성경은 말하고 또 말합니다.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에도 이 두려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걱정하지 말아라. 성경 말씀의 대부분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계속해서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네, 오늘 이 밤에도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풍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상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자. 네, 제가 상자를 가져오지 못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물이 있지 않습니까? 이 상자가 있다고 칩시다. 이 상자는 어떨까요? 우리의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상자들은 시리얼을 쏟아지지 않게 할 수 있고요. 상자들은 책을 보관할 수도 있고요. 또 물건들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상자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 상자가 사람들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이 상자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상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죠? 우리 화면 한번 보여줘 볼까요? 네, 상자가 있죠. 상자 안에 내가 있습니다. 어떨까요? 네, 보이지가 않죠. 또 귀가 다치겠죠. 어둠이 있겠죠. 어둠이 있으면 그 안에 두려움이 생길 수 있겠죠. 이처럼 상자는 많은 일상에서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나에게 있어서 이 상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저 상자 안에 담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저 상자 안에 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하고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느 상자에도 어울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혁명가라고 얘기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로마에게 세금을 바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배우지 못한 목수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상자 안에 가다 놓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신학자들을 가르쳤습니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이적을 보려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이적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저 상자 안에 예수님을 가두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저 상자, 저 틀 안에 가둬 놓으려고 했지만 이 틀, 이 상자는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유대인들보다 또 이방인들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은 거룩해 보였지만 죄인들과 어울렸습니다. 그 당시에 남성 우월주의에 사로잡혀 있던 그 시대였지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 또 많은 여인들과 어울렸습니다. 로마의 그 배제하는 그 상황 속에 있었지만 결코 로마를 규탄한 적이 없습니다. 왕과 같이 행세를 할 수 있었지만 순례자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 아니면 저런 분이시다 라고 단정 지우고 또 그렇게 정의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그 상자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그 상자 안에 넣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상자 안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상자 안에 넣어두고 자신들이 정말 하나님을 조정하고 또 나름대로 관리하고 또 그렇게 예측하고자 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이 수많은 정말 험악한 이 세상에 살면서 나를 인도해주고 나를 조종해 줄 수 있는 분, 그 하나님을 상자 안에 가두어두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꺼낼 수 있고 내가 언제든지 구하거나 내가 언제든지 부르면 나올 수 있는 그 상자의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두고 싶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하나님을 이러한 하나님으로 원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어떠한 특별한 여행을 마련해 줬죠. 그리고 그들은 높은 산 위에 데리고 올라가시고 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훈련을 시킵니다. 근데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훈련시키는 것이 아니라 잘 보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훈련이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상자에 맞지 않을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생길 때 우리들도 이 세 제자의 그 배운 모습, 이 배운 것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상자 안에 가두어 두는 우리의 그 모습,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상자 안에 가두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그 모습, 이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찌해야 될까요? 상자 안에 가두어 두면 보이지가 않아요. 들리지가 않아요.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어두워요. 두려운 마음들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는 어찌해야 될까? 첫 번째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보아야 됩니다. 그래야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1절에서 2절 말씀 볼까요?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들 앞에서 변형됐대요. 1절 서두에 보면 엿새 후에라는 말이 있어요. 예수님은 6일 후에 제자들에게 특별히 아끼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어디로 갔어요? 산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6일 후에 갔네요. 6일 전에 뭐였을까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에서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유명한 고백이 있었고, 그 뒤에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이어지고, 또 그 뒤에 예수님의 그 사역을 방해하는 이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예수님의 그 질책이 있었죠. 근데 그 이후에 6일 후에 이들이 어디서 훈련을 받습니까? 산에서. 산도 어느 산이에요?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많은 학자들이요, 이 높은 산, 해발 9200피트, 네, 헐몬산이라는 곳이죠. 북쪽에 맨 끝쪽에 있죠. 헐몬산에 눈이 녹으면 그것이 갈릴리 바다로 해서 요단강을 거쳐서 사해 바다까지 흐르죠. 그래서 이 헐몬산은 눈이 덮여 있어요. 그 눈이 녹잖아요. 근데 멀리서도 남쪽에서도 보이는 곳이 헐몬산이에요. 어찌됐든 이 높은 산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사람들을 피해가지고 높은 산으로 따로 부르셨어요.
무리들을 떠나 예수님께서 가장 가깝게 지냈던 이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기도하시기를 원했죠. 그러나 기도하던 중에 예수님께서 변화되었어요. 변형되었어요. 그래서 그 빛이 발하기 시작하는데요. 너무나도 밝았어요. 폭발적이었어요. 굉장히 놀라웠어요. 그의 얼굴은 해같이 빛났고 그의 옷은 빛과 같이 광채가 났습니다. 하얗게. 여러분들 상상이 가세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예수님을 이렇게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물을 거르시고 빵을 만드시고 바람을 잔잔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빛이 광채가 나고 예수님의 변형이 되는 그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예수님의 그 위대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세상의 바쁨과 분주함 속에서 예수님을 더 많은 시간들을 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위대하심을 보지 못하는 건 아닐까. 인도의 전설에 의하면요, 한 왕이 6명의 장님들에게 코끼리를 만져보라고 했어요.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보라고 했어요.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장님은요, 코끼리는 마치 기둥과 같습니다. 꼬리를 만진 사람은요, 코끼리가 마치 밧줄과 같습니다. 코를 만져본 사람은요, 코끼리가 마치 나무의 가지 같습니다. 귀를 만져본 사람은요, 코끼리 마치 부채와 같습니다. 코끼리의 배를 만져본 사람은 코끼리가 마치 벽과 같습니다. 그리고 코끼리의 이 뿔을 만져본 사람은요, 코끼리가 마치 파이프 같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각자 만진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얘기하는 거군요. 여러분들이 다른 부분, 부분, 부분들을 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두 만진 것을 합친 것은 코끼리가 되어질 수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예수님의 귀, 코, 눈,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더 깊이 들어갈 수 있겠죠. 우리가 예수님을 더 많이 시간을 보내고 더 가까이서 또 교제하고 만날수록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상자 안에 예수님을 집어넣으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그 위대하심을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의 다른 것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 3절에서 4절 말씀이요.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하나님을 지금 다른 것들과 비교하고 있어요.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말해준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 중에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가 생각지 않은 또 입을 엽니다. 그곳에다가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우리의 생각에는 아주 좋은 제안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초막 셋을 짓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좋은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베드로가 건축위원장이 되었죠. 나름대로 추진해 나가고 있지요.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성경을 잘 모를 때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 예수님께서 초막 셋을 짓는 것에 대해서 반대할까? 왜 반대할까? 예수님이 생각하셨을 거예요. 초막을 세 채 짓는다. 여기 네 사람이 있는데, 근데 셋은 어부이고 나만 목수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을 가장 목수이기 때문에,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싫어한 것은 아닐까?
그것은 참 이유가 될 수 없겠죠. 하나님의 견해에는 베드로의 제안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5절 말씀을 볼까요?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도다. 예수님과 비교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모세도 엘리야도 베드로도 부처도 모하메드도 이 전 세계에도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이것을 몰랐던 거예요. 예수님을 과거에 그 사람들처럼 베드로도 예수님을 상자 안에 넣으려고 했던 거예요. 자신의 틀에 넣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 이유는 예수님만이 우리들에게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적합한 분이시다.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요, 너무나 베드로처럼 초막 셋을 지으려고 해요. 내 틀 안에, 내 사고 안에 갇혀서 그 프레미엄을 짜고 그 안에 예수님을 넣으려고 해요. 근데 우리에게는 초막 셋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다른 분, 어떤 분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높고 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또 인도해 주시는 분. 우리는 예수님의 그 위대하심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프레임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두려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 활짝 열린 마음으로 볼 수 있겠죠. 마지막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됩니다. 네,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 오늘 보면 6절 8절 말씀을 볼까요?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죠. 그들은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려움에 엎어졌습니다.
산에서 해같이 밝은 빛을 본 것이 그들에게 두렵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은 거룩한 두려움이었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하나님 한 분, 그 한 분을 보았기 때문에 거룩한 두려움으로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두려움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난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현실 속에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그 두려움은 나에게 결코 거룩한 두려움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나에게 해만 될 뿐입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를 잠 못 이루게 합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의 평안을 깨뜨리게 합니다. 그것들은 나쁜 두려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좋은 두려움이겠죠. 그것은 건강한 두려움입니다. 데이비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이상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다른 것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의 두려움은 새롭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 두려움의 대상이 세상의 것들의 그 두려움을 바라보면 한없이 어두워지고 평안이 깨지고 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두려움 때문에 세상의 두려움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처럼 정말 힘이 빠지고 그 앞에 무릎을 꿇은 적이 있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있다면 다른 두려움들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커지면 커질수록 다른 것들에 대한 주로 두려움들은 점점 더 줄어들게 되겠죠. 상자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 편한 사람 하나님은 우리의 가방에 잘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의 문제는 해결돼 주실 수 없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상자 안에 넣으려고 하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산에 데리고 그들을 훈련시키는 사건을 통해서 그 상자를 깨뜨려 버리십니다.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내 상자 안에 담아두려고 하는 그 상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깨뜨려 버려야 됩니다. 우리에게 다른 것들을 향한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왜요? 현실의 벽 앞에 그 두려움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벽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두려움이 점점 사라지게 될 겁니다. 제자들과 같이 우리도 다른 것들을 안 보고 예수님을 집중하고 바라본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아닌 것들에 대한 두려움들은 이 세상 속에서 조금씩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 믿음, 그것은 내 안에 프레임에 갇혀 사는 것이 아니라 현실 너머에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그 두려움들이 조금씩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좀 하나님을 향하고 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이 사순절 기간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크게 보여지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담으려 했던 그 상자가 있습니다. 그 상자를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제자들과 같이 행동할 것입니다. 우리들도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가장 먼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을린 얼굴로 미소를 지으며 어깨에 힘이 있게 산을 내려왔을 겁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누리고 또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함으로 내려왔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예수님의 그 위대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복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